요나서 1장 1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286페이지 요나서 1장 1절에서 17절까지 말씀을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라 하시니라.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뱃삯을 주고 배에 올랐더라.
여호와께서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심에 바다 가운데에 큰 폭풍이 일어나 배가 거의 깨지게 된지라.
사공들이 두려워하여 각각 자기의 신을 부르고 또 배를 가볍게 하려고 그 가운데 물건들을 바다에 던지니라. 그러나 요나는 배 밑층에 내려가서 누워 깊이 잠이 든지라.
선장이 그에게 가서 이르되 자는 자여 어찌함이냐. 일어나서 네 하나님께 구하라. 혹시 하나님이 우리를 생각하사 망하지 아니하게 하시리라 하니라.
그들이 서로 이르되, 자, 우리가 제비를 뽑아 이 재앙이 누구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임하였나 알아보자 하고 곧 제비를 뽑으니 제비가 요나에게 뽑힌지라.
무리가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이 재앙이 누구 때문에 우리에게 임하였는가 말하라. 네 생업이 무엇이며 네가 어디서 왔으며 네 나라가 어디며 어느 민족에게 속하였느냐 하니,
그가 대답하되, 나는 히브리 사람이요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로라 하고,
자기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함인 줄을 그들에게 말하였으므로 무리가 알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그렇게 행하였느냐 하니라.
바다가 점점 흉용한지라. 무리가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너를 어떻게 하여야 바다가 우리를 위하여 잔잔하겠느냐 하니,
그가 대답하되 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라. 그리하면 바다가 너희를 위하여 잔잔하리라. 너희가 이 큰 폭풍을 만난 것이 나 때문인 줄을 내가 아노라 하니라.
그러나 그 사람들이 힘써 노를 저어 배를 육지로 돌리고자 하다가 바다가 그들을 향하여 점점 더 흉용함으로 능히 못한지라.
무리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고 구하오니 이 사람의 생명 때문에 우리를 멸망시키지 마옵소서. 무죄한 피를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주 여호와께서는 주의 뜻대로 행하심이니이다 하고,
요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매 바다가 뛰노는 것이 곧 그친지라.
그 사람들이 여호와를 크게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제물을 드리고 서원을 하였더라.
아멘. 여호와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요나를 삼키게 하셨으므로 요나가 밤낮 3일을 물고기 뱃속에 있으니라. 아멘. 하나님의 사랑과 평강이 또 저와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축원을 드립니다. 요나 선지자가 활동하던 시대에 이스라엘이 이제 남북으로 분열되어 있었을 때입니다. 남유다는 이제 아마샤와 웃시야가 함께, 그리고 북이스라엘은 이제 여로보암 2세가 집권하고 있었는데요. 여로보암 2세가 아주 강력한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40년을 통치를 했는데 열왕기하 14장 23절에 기록된 대로 주변의 국가인 그런 모압, 암몬, 그다음에 에돔을 모두 정복하고 다윗 이후에 최대 영토를 차지하였습니다. 그러나 나라가 부강해지면서 이 하나님을 멀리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예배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영적 상태를 열왕기하 14장 24절에 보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악행과 범죄 때문에 하나님은 아모스와 호세아 이런 선지자들을 통해서 이스라엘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를 선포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때에 중동에서 가장 강력한 나라가 앗수르였습니다. 앗수르. 그래서 얼마든지 이스라엘을 이제 칠 수 있는 힘이 있었지만, 그러나 이제 북방의 아라랏의 공격을 받고 있었고, 또 전염병과 일식 현상으로 인해서 왕과 백성들이 이제 마음이 약해지고 공포에 휩싸여 있었을 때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앗수르의 큰 성읍인 니느웨의 영혼들을 긍휼히 여기셔서 그들에게 이제 회개와 구원을 주시기 위해서 요나에게 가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라, 이렇게 이제 명령을 하신 거죠. 당시 이스라엘과 앗수르는 적대 관계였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큰 증오심을 갖고 있었고 요나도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선지자인 요나는 그런데 심지어 선민의식에 빠져서 이방 민족인 이런 앗수르를 아주 경멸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3절에 보니까 요나는 이방 민족인 그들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지 않기 위해서 정반대인 이제 다시스로 도망을 가기 시작했던 것이죠.
도망을 가면 하나님의 얼굴을 피할 수 있을 것으로 착각했습니다. 하나님을 마치 이제 그 당시 이방 우상들처럼 어떤 지역에 한정되는 그런 지역 신 정도의 수준으로 우습게 본 것이죠. 그러나 그 어디에나 미치지 않는 곳이 없는 하나님의 통치가 이제 오늘 본문에 이 바다 가운데서 나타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4절에 큰 폭풍을 요나가 탄 배에 하나님이 보내시고 그리고 경고를 하시게 됩니다. 재밌는 것은 이 위기의 순간에 도대체 누가 하나님을 믿는 백성인지, 도대체 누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인지 분간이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분노하셨는데 원인을 제공한 요나는 5절에 보니까 태연하게 배 밑층에서 깊이 잠들어 있는 거죠. 이것은 당시 이스라엘의 영적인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편협하고 배타적이고 선민사상과 이제 그러한 교만, 완악함에 빠져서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가시적인 종교생활로 하나님을 진노케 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런 영적인 무감각의 죄악이 이 요나를 통해서 그대로 보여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요나는 자칭 하나님의 백성이나 전혀 하나님의 백성답지 않은 그런 당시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변하는 자로서 오늘 본문에서 나타나게 됩니다. 출애굽기 19장 6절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제사장 나라로서 이제 부르심을 받은 이스라엘은 온 세계를 살아있는 하나님을 증거하는 그런 역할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온 만방에 알리는 창조주 하나님을 전하는 그런 사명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 족속과도 이제 구별되지 않는 모습으로 죄 가운데 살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 본서에 등장하는 이방인들을 통해서 오히려 이스라엘의 죄를 깨우쳐 주시고 진정 하나님을 경외하는 백성이 무엇인가를 가르쳐 주고 계신 것입니다. 6절에 보면 이 하나님의 진노의 폭풍, 완전히 이제 배를 집어삼키기 전에 하나님의 자비와 구원을 간구해야 될 사람이 선지자인데, 그런데 그 선지자는 잠이나 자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배의 선장은 오히려 요나에게 하나님의 자비를 제발 좀 간구하라고, 당신이 믿는 그 하나님의 자비를 좀 간구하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순간 누가 선지자처럼 보이십니까? 이 답답스러운 순간에도 하나님은 선장을 통해서 요나에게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자비를 제발 좀 구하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7절 이후에는 재앙의 원인을 제공한 사람을 찾는 이런 제비뽑기를 하는데 거기에 이제 요나가 딱 걸립니다. 9절에 요나가 자신을 어떻게 소개합니까? 참 뻔뻔한데 자기가 히브리 사람이고 특별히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또 그런 자신이 어떤 죄를 범했는지도 정확하게 10절에 말하고 있죠. 그런데 이상하지 않습니까? 자기 죄를 고백하고도 전혀 하나님께 회개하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자신을 바다에 던지라고 할 것이 아니라 당장 하나님께 엎드려서 저의 불순종을 용서해 주시고 이 배에 탄 모두를 살려 주옵소서, 이렇게 간구해야죠. 제 죄 때문에 이들의 목숨이 잃지 않도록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이렇게 부르짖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요나는 그러한 모습을 보이지 않습니다. 그 배 모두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떨고 있는 그 순간에도 요나는 뻔뻔스럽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요나에 비해서 다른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13절에 보니까 요나의 말을 듣고 당장 버리지 않고, 당장 던져버리지 않고 요나를 어떻게든 살려보려고 애를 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각자 자기의 신에게 간구했던 이교도들이죠. 이러한 이방 신을 섬기는 이교도였던 이들도 어떻게든 요나를 살려보려고 그렇게 노를 젓고 있는 모습을 보니까 참으로 감동스럽다는 생각이 듭니다. 참 이 장면이 저는 가장 감동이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 1장에서 완악한 선지자잖아요. 근데 이 완악한 선지자를 살리겠다고 이방인들이 오히려 애를 쓰고 있을 뿐만이 아니라 14절에는 그들 모두가 하나님께 부르짖으면서 이렇게 간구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구하고 구하오니 이 사람의 생명 때문에 우리를 멸망시키지 마옵소서. 무죄한 피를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주 여호와께서는 주의 뜻대로 행하심이니이다. 이렇게 이들이 이교도라고 전혀 알 수 없는 그러한 지금 아주 간절한 간구를, 심지어 하나님을 주 여호와다, 자신들의 주라고 고백하면서 주의 뜻대로 행하시는 분이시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면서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이렇게 하다가 하나님의 뜻대로 이제 이루어지기를 원한다고 하면서 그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이제는 요나를 바다에 던지는 것이라면 그렇게 우리가 순종하겠다라고 해서 그 하나님께 순종하는, 처음부터 요나를 던진 것이 아니라 어떻게든 살려보려고 했는데 나중에는 하나님께 순종을 하면서 이들이 요나를 바다에 던지게 되는 거죠. 그리고 16절에는 심지어 이방인들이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고 이들이 서원하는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이처럼 이방인들의 말과 행동을 자세히 기록하신 이유가 뭘까요? 도대체 무슨 말씀을 하고 싶으신 것입니까? 이방인이 이 정도라면 진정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답게 그럼 어떻게 살아야 되냐라는 것입니다. 이방인이 이 정도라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라고 말해놓고 요나가 이렇게 살면 되겠느냐라는 거죠. 그리고 요나로 대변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제사장 나라로서 지금 그렇게 살아가고 있으면 되겠느냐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의 첫 번째 관심은 사실 니느웨보다 이스라엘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시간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요나입니다. 요나. 오늘 본문에 요나가 나오죠? 이 요나는 말씀을 듣고 있는 나 자신, 우리 자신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니느웨보다 먼저 요나를 구원하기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먼저 요나를 다루기 시작하십니다. 예를 들어서 지난번에 이제 러시아 단기 선교를 갈 때 하나님께서 야쿠츠크나 그 순타르 그곳에 있는 영혼들에게만 은혜를 주신 것이 아니에요. 그 전에 먼저 그곳을 향해 마음을 품고 기도하면서 준비하는 그러한 이제 떠나기 전부터 또 그 가는 과정에서 도착하기 전까지도 벌써 하나님께서 선교 팀원들에게 그리고 또 보내는 우리 교회에 먼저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런 은혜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갔다 와서도 하나님 풍성한 은혜를 경험한 것을 보고하고 그렇게 함께 나누었습니다. 이 시대에도 하나님께서 요나 같은 참 하나님 앞에 자주 불순종하고 자기 생각과 다르면 하나님 앞에 온전히 순종하지 않는 이런 요나 같은 요나, 우리 자신, 우리 각자에게 복음을 주시고 복음 전파의 사명을 여전히 주고 계신 것은 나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되고 구원받을 영혼들보다 나를 먼저 영적 제사장으로 성령의 기름 부어 세워주시는 은혜가 있는 것이고, 나를 먼저 세상 앞에 강하고 능하게 해주시는 그런 끈질긴 사랑과 일하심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왜 이렇게 요나를 버리지 않고 요나를 이렇게 이 변덕스럽고 이 막무가내인 요나를 하나님이 붙잡아 사용하시는지, 우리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그 사랑을 우리가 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러한 기록을 우리에게 남겨두신 것입니다. 이렇게 좋으신 하나님, 이런 하나님을 우리가 진정으로 경외한다면 내 뜻과 달라도 온전히 순종해야 되는 것이고, 오늘날의 니느웨를 살리는 일에 힘을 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요나는 불순종했지만 지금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요나, 우리 각자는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그 마음을 이 세상 가운데 드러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이 시간 찬양 드리실 때 여호와의 친밀한 사랑은 이라는 찬양이 있어요. 이 가사를 생각하시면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무엇인지 한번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친밀한, 여호와의 친밀한 사랑은 오직 경외하는 자에게 있으며 그 언약을 감추지 않으사 모든 것 보이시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누구뇨? 그는 이 항상 여호와만을 앙망하는 자, 그가 주를 바라보니 주의 성실과 정직은 그를 보호하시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누구뇨? 우리가 이 본문 요나서 1장을 통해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누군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예. 입술로만 여호와를 경외한 요나가 아니었고 세상 나라의 사명을 받았지만 감당하지 못하고 그렇게 선민 의식과 영적인 교만에 빠져서 하나님 앞에 형식적인 그러한 종교 생활로 하나님의 얼굴에 먹칠을 하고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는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이방 선장, 또 그러한 이방 선원들, 그 배에 오히려 이방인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를 보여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면서 우리 자신이 하나님 앞에 정말 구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 앞에 오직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간구해야 될 것이고 하나님의 그 뜻을 내 생각과 다르다 할지라도 온전히 순종할 수 있는 그러한 순종의 마음을 다시금 회복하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온전히 살아갈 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나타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러한 삶을 삶으로써 하나님의 친밀한 사랑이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오늘 하루도 주의 성실과 정직을 통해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또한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이 시간 또한 기도하시다가 또한 개인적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시고 또 담임 목사님의 건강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바다와 육지를 창조하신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진정 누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입니까? 말로만, 직분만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진정한 삶으로서, 온전한 순종으로서, 우리의 생각과 다를지라도 주님께 온전히 순종함으로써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우리의 삶으로 온전히 나타낼 수 있는 주님을 진정으로 경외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이방인들의 이러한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가 과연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지, 이 시간 말씀을 들은 나 자신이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하나님을 경외하며 나아가야 될 것인지 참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기뻐하시는 그 일을 내가 정말 온전히 순종하고 있는지, 살리는 일, 정말 하나님의 그 영광을 나타내는 일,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구하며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하나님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는지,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경외한 자에게 베푸시는 그 친밀한 사랑을 우리가 날마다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성실과 인자하심을 날마다 경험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또 하나님을 잘 드러낼 수 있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진정한 하나님을 경외하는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영광 받아주시고 주님 우리의 이 새벽의 간구를 귀 기울여 주시고 선하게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말을.